안녕하세요. 미엔미술교육연구소 김치미 컨설턴트입니다. 자, 오늘은 대망의 홍익대학교에 합격한 두 친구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두 분은요, 사실 크게 닮아 보이지는 않지만 쌍둥이입니다. 쌍둥이가 둘이 함께 똑같은 진로 방향으로 꿈을 꾸고 이제 입시를 준비를 해서 똑같이 이렇게 홍익대학교에 합격을 했는데요. 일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그러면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 볼까요? 지은이부터? 네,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홍익대학교 이사학번으로 금속조형 디자인과에 입학하게 된 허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회화과 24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허지혜입니다.
네, 둘이 지은이, 지혜 친구인데요. 지은 학생은 수시에서 홍익대학교 장학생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반팔을 입고 <laughs> 열정적으로 모든 일에 임하는 이런 성격인 학생으로 저도 면접 준비할 때 되게 한겨울에도 항상 반팔과 슬리퍼를 <laughs> 신고 있었던 <laughs> 지은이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자, 일단은 합격했을 때의 소감을 좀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너무 기뻤는데요.
네.
근데 허지혜는 예비를 받아서 얘가 방에 들어가서 울고 있어서 약간 저도 살짝 슬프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합격한 걸 떠올릴 때마다 약간 너무 기쁘고 너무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지혜는 미대 자율전공학과 예비 7번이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또 4번까지 돼서 최종 수시에서는 합격이 될 수 없었는데요.
네.
그때 또 슬픈 심정은 또 어땠나요? <laughs> 네.
너무 슬펐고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서 허지은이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막 자기는 합격했다고 엄마한테 자랑을 하고 있어서 너무 비극적이었어요.
네. 그래도 당당히 합격을 해서 축하드립니다. 수시에서 지혜는 불합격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슬프기도 했지만 입시 준비에 있어서 조금 그래도 후회되는 부분이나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을까요?
일단 제가 최종적으로 그 예비 7번으로 아쉽게 불합격한 이유가 저의 면접 때 약간 부족한 실기 때문이 아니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좀 비록 힘들겠지만 고1 때부터 더 꾸준히 실기를 열심히 했다면 더 자신감도 생기고 더 좋은 결과를 내지 않았을까 싶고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랑 2학년 때 너무 쉬지도 않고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약간 슬럼프가 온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고등학교 1학년 때랑 2학년 때 조금이라도 좀 숨을 돌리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했다면 고등학교 3학년 때 막판 스퍼트를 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도 이제 지혜도 지연이도 실기를 했었던 친구인데요. 1학년 때나 2학년 때 되게 꾸준하게 모의고사도 그렇고 실기도 꾸준하게 해왔던 친구들이었습니다. 근데 이거와는 좀 반대로 지은이 같은 경우에는 좀 초반보다도 수능 성적도 너무 잘 나오고 실기도 많이 늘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혜와는 다르게 본인의 관리라던가 이렇게 막판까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까지 어떤 노력을 좀 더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약간 처지는 기분이 들기도 했지만 너무나 간절히 바라는 대학을 계속 생각하면서 그냥 대학을 가지 못할 가능성을 진짜 제발 하나라도 덜 틀려서 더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대학에 제발 합격하자라는 마음으로 매일 국어 모의고사도 진짜 두세 네 개씩 풀고 매일 오답도 하고 다른 과목들도 열심히 챙겼던 것 같습니다.
네, 두 친구 다 이제 초반부터 꿈을 가지고 준비는 열심히 해왔지만 지혜는 좀 중간에 슬럼프가 좀 온 케이스였고요. 또 지은이는 그걸 또 보면서 오히려 더 마음 다짐을 해서 본인이 더 열심히 했던 그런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은이는 사실 처음부터 공예과를 희망한 게 아니셨죠. 예. 어떻게 공예과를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저는 원래 1학년 때는 공간 디자인이나 시각 디자인에 관심이 있었고 2학년 때는 브랜딩 디자인에 관심이 있어서 미술 자율전공에 가려고 했는데 저는 그냥 해가 가면 갈수록 절대 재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일단 그 성적을 고려해서 물론 정말 열심히 해서 상향 곡선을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합격을 하기 위해 과를 낮춘 것도 있고 생기부를 채우고 약간 미활보도 계속 생각을 해보다 보니 제 적성이나 제 어렸을 때부터의 관심사에 더 부합하는 것이 갈수록 강력히 느껴져서 공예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사실 내신 성적 때문에 권유한 것도 있지만 또 흔쾌히 본인은 공예가 좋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줬고, 2학년 때까지의 생기부 내용에서 3학년 때 변경이 되었을 때 조금 불리하지 않나 이런 우려도 했지만 3학년 때 공예과로 선택을 하고 엄청난 활동을 많이 했죠. 그래서 많이 노력을 해서 그래도 이렇게 좋은 결과 있지 않았나 싶고요. 지혜도 사실 처음에는 미자전학과를 준비를 했고요. 수시에서도 미대 자율전공학과를 지원을 했는데 정시에서 회화과를 특별히 또 지원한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사실 저도 재수를 정말 하기 싫었기 때문에 김치미 선생님의 약간 가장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그런 대학을 가고 싶어서 회화과로 선택하게 된 것도 있지만 사실 저도 약간 회화과랑 좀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생활기록부를 좀 봤을 때 지혜는 좀 이렇게 생각하고 예술 작품에 대해서 탐구하고 이런 활동도 많이 있지만 지혜 자체 원래 성향 자체도 책도 되게 좋아하고 독서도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수시에서도 지원을 할 때 회화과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예술 쪽의 전반적인 작품 탐구 활동에서 많은 활동도 했고 관심도 보였던 게 보여져서 제가 또 추천을 드렸죠. 요즘 현대미술 자체가 이렇게 경계도 없고 회화과에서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하고자 하는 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단계에서 합격을 했던 서류 합격 포인트는 어떤 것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저는 1학년 때도 다양한 활동에 모두 참여를 해서 다양한 미술 활동을 생기부에 기록되게끔 열심히 살긴 했지만 그 이후에 심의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시면서 저의 전공 적합성 같은 것이 한 가지 방향으로 제가 어떤 사람인지 더 알 수 있게끔 하는 활동을 주요적으로 하기도 했고, 학교에서 열리는 모든 활동에 참여하고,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추가적인 미술 활동을 3학년 때까지 꾸준히 해가면서 공예 관련 활동도 충분히 넣은 것이 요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혜는.
저는 일단 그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저의 가치관과 컨셉을 잡아주셔서 그에 맞춰서 약간 1학년 때부터 점점 구체화되는 그런 진로 계획을 구체적으로 약간 활동을 통해서 녹여낼 수 있는 방안을 약간 선생님께서 마련해 주셔서 그것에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고, 특히 저희 학교가 예고가 아니다 보니까 미술 관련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적고 약간 선생님들도 크게 도움을 약간 주시는 그런 학교는 아니었는데 선생님께서 계속 적극적으로 미술 활동을 연관 짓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잘 생기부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하게 또 서류가 통과가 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면접 준비를 또 엄청나게 했죠. 지금 홍익대학교 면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부탁할까요? 네.
제가 사실 그 면접 문제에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화가가 나왔는데요.
네.
제가 그 프란시스 베이컨이 그 약간 뉴 아틀란티스에 대해 얘기한 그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인 줄 알고 그 작품 자체를 마치 과학자가 그린 것처럼 과학자의 이성적인 면모와 그 이성적인 면모만 추구하다 보니 인간성이 결여된 그러한 불안함을 표현한 그림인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교수님께서 첫 번째, 세 번째 작품은 잘 얘기를 해준 것 같은데 두 번째 작품은 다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냐고 하셔서 약간 의아해했는데, 면접 이후에 대학 붙고 나서 친구들이랑 같이 책을 읽었었는데요. 그곳에 프란시스 베이컨이 사실 굉장히 동명이인이 여러 명이고 그 작품을 그린 화가는 꽤나 비중 있고 중요한 화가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얼마나 제가 좀 부족해 보였을지 <laughs> 약간 걱정이 됐기도 했지만 그래도 미엔에서 배웠던 것처럼 당황하지 않고 그래도 제 주관대로 그러니까 아는 것만 얘기한 덕분에 무사히 잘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지혜는 또 기억나는 면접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제가 그 실기 그림을 그리고 교수님들이 보셨을 때 제가 어떤 한 인물에 대한 인물의 사실적인 모습을 재현하라는 문제를 받고 사람의 얼굴을 그렸는데요. 성인 남성으로 그리고자 한 그림이었는데 그분들께서 유아라고 착각을 하셔서 왜 하필이면 사람을 그 유아로 그렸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만큼 실기가 부족하구나를 좀 깨달았고요.
네. 아니, 근데 지혜가 많이 못 그리진 않아요, 사실.
네.
근데 고3 후반부에 만족스럽지 못한 실기를 좀 준비를 못해서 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실기를 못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지은이가 이렇게 입시 생활 기간 동안에 발전된 실기 양보다는 실기의 그 능력보다 지혜가 조금 미흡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입시를 준비함에 있어서 어떤 게 가장 힘들었을까요?
일단 전체 삶에서 인간성이 박탈당한 것 같은 기분을 3년 내내 느끼고 너무 외로웠는데요.
네. <laughs> 네네. 어,
그거 외에도 진짜 챙길 게 다방면으로 뻗어 있어서, 왜냐면 저는 준비를 해야 할 게 내신도 다 챙기고, 그리고 수능도 다 챙기고, 생기부도 다 챙겨야 하고, 그리고 외부 활동도 다 해야 되고, 미활부도 해야 되고, 실기도 해야 됐다 보니까 그냥 모든 게 그냥 쉴 틈이 하나도 없이 몰아쳤던 게 너무, 근데 그걸 또 완벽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불확실성도 굉장히 부담이 되고, 그리고 저의 페이스가 남들과 다르다 보니까 그게 약간 억압되는 면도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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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그거를 어떻게 이겨내고 이렇게 끝까지 잘 최고의 성적을 사실 만들었거든요. 수능에서 거의 올 1등급을 맞을 정도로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만들기까지 이런 힘듦에서 어떻게 그럼 버티고 이겨낼 수 있었어요?
홍익대학교 금속조형 디자인과를 꼭 가겠다 라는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온몸이 너덜너덜하지만 그래도 나는 너무 가고 싶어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힘듦을 그렇게 느끼지 못했고, 그래서 솔직히 가끔 너무 감정적으로 힘들 때는 창문을 열고 노래를 부르거나
의지. 음, 음, 네. 어,
비 오는 날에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가서 그냥 이렇게 산책을 한다거나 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풀립니다.
네. 네. 어, 네. 아니, 좀 지은이는 이런 말이 나와서 그런데 좀 개성이 있는 친구예요. 좀 자유로운 영혼인 것 같으면서도 또 이제 자기가 추구하는 방향이 확고하고 또 이런 좀 남들과 좀 특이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법도 조금 다른 친구들과 <laughs> 다른 방식이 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혜는요?
저는 일단 너무 그렇게 마음이 힘들 때 사실 무리하게 공부를 하려고 시도를 해봤지만 전혀 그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침대에서 거의 하루 종일 잠만 잤는데요. 근데 그게 안 좋게 보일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그게 약간 충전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음,
결국 나중에는 그래도 에너지를 좀 얻어서 또 저만의 방식으로 최대한의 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음.
또 약간 허지은의 이상 행동이 약간 저의 스트레스도 좀 날려준 것 같은데, 국어학원을 갔다 오면서 비가 오지만 우산이 있지만 비를 맞으면서 스트레스를 이렇게 날린다던가 아니면 허지은이 창문 밖으로 소리를 지를 때 저도 조금씩 소리를 지르면서 스트레스를 해방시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음, 음, 음. 네, 입시생에 있어서 스트레스 관리법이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그래도 또 이런 특이한 또 스트레스 해소법이 또 다른 입시생들을 활기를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일 수 있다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를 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꼭 이것만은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저는 약간 물론 열심히 하는 것도 힘들겠지만 그 열심히 하는 노력들이 옳은 방향성과 옳은 우선순위로 그것이 노력이 되어졌으면 좋겠다는 거 말해주고 싶습니다.
지혜는요?
저도 사실 지은이가 말한 것처럼 제가 주변에 본 많은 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사실 약간 대학 입시에 대한 구체적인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비중이 어떻게 되는가 뭐 이런 것도 제대로 찾아보지도 않고 무작정 열심히만 하면은 대학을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느꼈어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렇게 무작정 열심히 하기보다는 체계적으로 전략을 세워서 그 부분만 열심히 집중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합격 가능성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컨설팅하는 친구들도 다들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 달 컨설팅을 해봤을 때 본인이 임하게 되어야 하는 그런 시험 기간도 아직 체크가 안 되고 그런 수시 접수 기간이라던가 일정들을 하나도 체크도 안 한 상태에서 이제 무작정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무엇이든지 좀 준비가 철저히 되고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지은이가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 힘듦에서 그래도 이렇게 이겨내고 합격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부분 바탕되어서 다른 후배들도 입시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쌍둥이 자매도 각자의 그런 학과에서 또 훌륭한 작가와 디자이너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